요거 가지고 하고 이제 다리를 어떻게 할 건가? 사슴벌레 날개가 몇 개, 다리가 몇 개? 그렇지. 붙일 거를 한번 연구해 볼게요.
그렇지.
우와.
우와. 또 해야겠다, 여기 있네. 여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. 두 개 또 해야 할 것 같은데요? 눈은 안 붙여도 되겠어? 이쪽에 앉아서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.
더듬이도 이렇게 두꺼워?
어, 네. 뿔, 네.
다 그걸로 할 거야? 그럼 눈을 크게 칠월 돼야 펴요, 쟤는. 어쨌거나 한국의 특산식물이라는 걸 아시면 좋겠고요. 예, 여기서부터 이제 나비의 얘기 한번 해볼까요? 불완전 변태를 하는 친구들은 먹이가 또 그런가 하면 똑같아. 애나 어른이나 똑같은 걸 먹어. 그러니까 훨씬 더 진화한 애들은 누구야? 완전 변태를 하는 친구들이죠. 네, 이런 것까지 이제 같이 먹이까지 이어서 생각해 보시면.